그 다음에 안정이라는 거는 솔직히 싱글이 훨씬 더 어떤 면에서 안정적이에요. <laughs> 대한민국에서. 아, 결혼해 보면은 너가 내가 결혼한 사람이었니? 어, 이러면 새로운 갈등. 그러다 이제 새로운 분들이 이제 태어나잖아요.
음.
음. 그럼 이제 그분들과 함께 너는 누구니? 우린 왜 이래야 돼? 막 이러면서 이제 막 엉겨붙고 거기다 이제 확장된 가족 관계.
음.
어, 그런데 굉장히 예의를 기쳐야 되는 상대방의 가족에게까지 수많은 관계들이 생기면서 불안정하죠. 그리고 경제적으로도 우리나라에서는 결혼하면 빚이 생기고 또 아기를 낳으면 교육비가 굉장히 많이 들기 때문에 경제적으로 훨씬 더 불안정해요. 그래서 행복, 안정, 로맨스가 있을 줄 알고 드레스를 입고 결혼의 문을 열었는데 실제로는 그런 게 없고 실제로는 이 세 가지가 기다리고 있죠. 이제 무한 책임이 이제 기다리고 있는 거죠. 이 태-, 책임은 통제로 시작되죠. 옛날에는 야 계속 마시자, 계속 마셔, 계속 마셔. 찜질방 갔다 가본데 그런데 집에 가야 돼. 이 통제. 어, 여자들도 막, 아, 다 사, 다 사, 괜찮아, 다 사, 다 사. 십이 개월 할배 다 사, 다 사. 그랬는데 다 살 수가 없는 그 통제. 근데 애기 나면은 그때부터 이제 진짜 시작되죠. 이제는 우리가 쓰고 싶은 대로 쓰면은 얘는 뭘 먹고 사나. 그러니까 애기를 제가 처음에 낳고 애기가 딱 왔는데 얘를 딱 눕혀놨는데 이제 얘는 내가 없으면 죽는구나. 이 딱 그 압박감 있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배우로서 이제 영화를 포기했었어요. 드라마는 육 개월 동안 이제 칠 개월 동안 하게 되면은 고정적으로 매달 이제 수입이 오니까 안정적인데, 영화는 이제 한번 계약하면은 육 개월 될지 일 년 될지 마냥 기다려야 되는 그 수입, 고정 수입만 받기 때문에 어느 순간 이제 애가 생기고 결혼하니까 안 되더라고요. 과감하게 영화는 이제 접고 방송 위주로 이제 뛰게 되죠.
그러니까 이런 책임이 딱 존재하고 그 다음에 이제 갈등이죠. 사람들은 결혼할 때 어떤 기대를 가지냐면 아, 배우자는 이 사람만은 나의 부족함을 채워줄 거지라고 기대하지만 결혼하면 나의 부족함을 가장 극대화시키는 사람이 이제 이 사람인 거죠.
그렇지.
그러니까 서로 이제 누구에게도 보여주지 않았던 자기가 막 나오면서 내가 이런 사람이었냐 괴롭고 너는 그런 사람이었냐 괴롭고 우리는 이거밖에 안 되냐 괴롭고 그러면서 이제 아이가 태어나면 아이하고의 삼각구도, 시댁, 친정하고의 사각구도, 오각구도가 되면서 거의 갈등의 폭풍이. 그래서 잘 먹는 게 좋아가지고 결혼했다가 처먹는 게 싫어가지고 이혼한다고 막 그것처럼 갈등이 엄청 이렇게 이제 올라가는데 실제로 결혼 생활에서 갈등 그래프가 보통 삼 년 차 때부터 이렇게 갈등이 시작된대요. 언제까지 이렇게 지속될 것 같으세요?
한 십 년 가면 이제 죽지 않을까요?
십 년? 십 년?
도장,
삼십 년?
삼십 년?
나이가 들어서.
도장 찍을 때요.
도장 찍을 때. <laughs> 네, 일반적으로 볼 때 둘 중에 한 사람이 죽기 전까지 끝나지 않아요.
어디요, 진짜?
네, 그냥 계속 상승해요. 그러니까 이게 어떤 경우냐면은 방치했을 때. 네, 그러니까 갈등에 대해서 우리가 인지하고 우리는 지금 갈등이 생겼어.
예.
근데 갈등 자체는 문제가 아니야. 뭐 어떻게 우리가 이거를 좀 풀어갈까.
예, 예.
이거에 대한 그게 없을 때 방치시켰을 때는 시간이 지난다고 해결된 거는 아니라는 거죠.
음.
근데 우리나라 부부들이 하루 대화 시간이 평균 십오 분에서 이십 분이 안 된다고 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너와 나의 이야기를 하루에 십오 분만 해도 이혼율이 굉장히 줄어든대요. 근데 이제 실제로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 기회가 면이 없으니까 어쨌든 충분히 풀어갈 수 있는 이야기들도 이제 굉장히 어려워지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그 갈등을 줄이기 위해서 내가 이렇게 좀 포기해야 되는 부분들이 아마 생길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는 남자친구들이 싹 정리가 됐어요.
음.
그러니까 그냥 친구들 있잖아요.
어. 맞다. 연락이 많아.
남자 사람 친구야?
근데
남자 사람.
남사친.
저는 진짜 어렸을 때부터 초중고등학교 남녀공 합반 다녔기 때문에 여자친구들보다는 남자애들하고 할 얘기가 더 많았거든요.
음.
그랬는데 남, 남편은 어떻게 남자와 여자가 친구일 수가 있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더라고요.
음.
그래서 저한테 늘 하는 얘기가 지혜야, 절대 남자는 어, 관심 없는 여자한테 시간과 돈을 쓰지 않아. 조심해. 딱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남자친구를 만나는 게 되게 조심스럽더라고요. 그러니까 따로 연락하거나 신경 많이 쓰이나 봐요.
약간 신경 쓰여요, 남자들. 이게 얼굴책 그 거기에 내 아내 사진을 올렸더니 아, 경민이 아직도 예쁘네요 라고 하잖아.
네. 음, 음.
경민이 아직도 예쁘네요 하면 이 사람 누구지 하고 이렇게 쳐다보게 돼요.
편하게 하고 싶지 않다.
전현무한테 연락 오는 건 뭐라고 안 하죠?
<laughs> 전현무는 결혼한 여자한테 연락 잘 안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laughs>